자, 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바로 그레이브즈입니다. 와우, 핑크 자크네. 그레이브즈 한번 보여드리죠. 그레이브즈. top은 야소겠지? top 야소의 미드 럭스.
골치 아프구만.
자, 아이템은 어차피 회복을 들었으니까 간단하게 도란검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파워풀하게 한번 가죠. 자, 룬은 빨강의 물공, 노랑의 방어, 파랑의 마방, 왕룬의 물공을 꼈고요. 특성은 12, 18, 0, 6tier 특성에는 천둥군주 호령을 찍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스킬은, 패시브는 그냥 뭐 빵빵 쓰는 걸 이렇게 공격이 네 발로 나가요. 그 평타가 네 발로 나가거든요. 그게 뭐 패시브라고 보면 되겠네요. Q 스킬은 이거 Q를 쓰면은 빵 데미지 주고요. 돌아올 때 데미지가 이 두 배는 더 세다고 할 정도로 진짜 데미지 주고 돌아온 데미지도 주고 약간 아리 스킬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지형에 부딪히면 바로 돌아오고요.
장난칠 시간 없어.
W는 연막탄. 데미지 주는 스킬이긴 한데 그렇게 데미지가 크진 않아요. 이 스킬은 빨리 뽑기라고 앞으로 돌진하는 스킬인데 앞이든 뒤든 총알 하나가 생겨요. 총알 하나가 더 생겨요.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그리고 궁극기는 그냥 뒤로 빵 하면서 쿵 데미지. 자, 그레이브즈 한번 해봅시다. 그레이브즈 자체가 요즘 세가지고
몸 좀 사려.
근데 야소 상대로는 그브가 좀 하기 힘들죠.
살살 하라고.
조심. 그래도 원거리 챔피언이라서 미니언이 앞에 있으면은 공격이 잘 안됩니다. 이게 앞에 있는 적을 때려요. 이거 Q가, 평타가.
운이 좋은 것 같나?
그게 조금 단점인데 공격도 느린 거 하고요. 이렇게 총알을 장전해야 돼요. 다 쏘고 나선.
덤벼봐.
자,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파워풀하게 때리시면 됩니다.
좀 간지러울걸.
뭐야? 저기 막히나? 안 막히는 줄 알았는데.
울릴 시간도 없어.
Q를 벽에다가 부딪히게 해가지고 쓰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근데 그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물론 정글 그레이브즈로 쓴다면야 가능하게야 하겠지만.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 총알 갈아야 돼가지고.
살살 하라고 친구.
어머나?
자애로운 물고기.
후반 데미지가 세니까 데미지 센 걸로 이렇게 계속 압박해주시고
덤벼봐.
이런 거. 아우, 야, 장막 타이밍 좋았다. 이거 순삭각이었는데 Q로 순삭각이었는데 장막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 이렇게 압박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그냥 라인전은 또 원거리라서 좀 편안한 감이 있죠.
다른 골목이야.
Q 이렇게 순삭. 이게 이렇게 벽에 부딪히면은 튕겨져 나와가지고 좀 더 순삭딜이 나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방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죽는지 모르고 죽는 분들이 꽤 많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처음 하면은 장전 때문에 조금 헷갈리는데 그거 빼면은 익숙해집니다. 그거 빼면은 좀 할만해져요. 선템은 요우무를 사람들이 많이 가요. 요우무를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우무 어디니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운이 좋은 것 같나?
요우무 이거 가주시고, 그리고 와드 하나 슉. 총알은 이 두 발에서 늘어나지 않아요. 빨리 뽑기 한다고 해서.
복수할 시간이군.
그래서 선템을 요우무로 가시면 좋은 점이 방관 특성이거든요. 그 쌍관이 올라가는 그 방관 특성이라서 요우무 가면은 아마 방관이 제가 알기로는 30인가? 40인가 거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일 시간 없어.
그래서 되게 되게 세집니다. 30, 20, 30까지 세지나? 이렇게. 자, 이거
잠잘 시간이.
때리시고 Q. 괜찮아요. 잡았어요. 한 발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축포, 축포. 잡았다는 걸 알리는 축포죠. <laughs> 잡았다는 걸 알리는 축포예요, 축포. 당황하지 마세요. 축포니까. 아, 나 이거 잡았구나 라는 축포예요, 축포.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벼봐.
자, 다음 라인까지만 먹고 빠지죠. 어차피 정글러가 죽었기 때문에 저쪽.
빠르게 라인 정리하고 집. 여기서 집 가도 야소가 저 집 방해를 못할 거예요. 야소 미드 갔는데? <laughs> 야소 왜 미드 갔지?
시간 없어.
그 다음 아이템은 롱 소드 2개에다가 신발 하나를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네? 그냥 가지 뭐. 이 Q궁이 다 맞으면은 데미지가 폭딜이 들어가요.
피 흘릴 시간도 없어.
Q궁이. Q를 맞추고, 그러니까 첫 번째 데미지랑 두 번째 데미지가 다 들어가 있죠. 벽에 맞춰가지고 하면 한 방에 꽈광 하면서. 그리고 그러면은 이게 아마 폭딜이 한 4, 500 들어갈 거예요.
골치 아프고
4, 500에다가 궁극기 데미지도 처음 맞을 때 한 400 들어가니까 한 900에서 1000이 한 방에 쫙 달아요, 피가. 그냥 순삭돼요, 순삭. 물론 지형을 잘 이용해야 되겠지만.
싸움 잘못 꺼내.
아, 라인 swap했네요. <clears throat> 똑같을 텐데. 어차피 피흡이 있어서
정신 좀 차려.
학살 중입니다.
상관없어요. 자, 와드 잘 깔고. 피흡이 있어서.
뭐하자는 소리냐?
자, 천천히. 잡았어요. 오케이. 보셨나요, 방금 데미지? 이래서 이 폭딜이 예상이 안 돼요. 폭딜 데미지가. 쿵짝이에요, 쿵짝. 벽에 붙어있는 적한테 이렇게 Q와 궁극기를 맞추면은 한 방에 죽습니다, 거의.
여보, 움직이는 걸 더 재밌으니.
그리고 Q랑 궁 데미지 아까 제가 말했듯이 900에서 1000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운이 좋은 것 같나?
거기서 추가적으로 하나 더 들어간다고 치면은 이 천둥군주도 들어가기 때문에 더 딜이 세게 들어가는 거예요.
물고기지.
W는 이런 스킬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W가 그레이브즈 스킬 중에서 그냥 제일 좀 안 좋다고 볼 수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다고 뭐 다른 스킬에 비해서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그레이브즈 Q랑 E랑 궁극기 중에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살 하라고 친구.
가장 조금 존재감이 덜하죠. 그 다음에 신발 하나 올려주고 <clears throat> 벽을 이용해가지고 이 Q를 바로 터트리게끔 그 방법을 익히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할 시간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를 그냥 지형에, 이 땅바닥에 쓰면은 웬만해서는 돌아오는 데미지를 안 맞아주거든요. 그 쏘는 데미지는 맞아줘도 돌아오는 데미지가 훨씬 세요. 쏘는 데미지 150, 돌아오는 데미지가 280 정도 되죠. 거의 약 2배 정도로 더 세기 때문에 돌아온 데미지를 맞추려면 벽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터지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간다.
그러려면 우선 지형을 잘 잡아야 되고요. 무조건 Q를 돌아온 데미지를 맞추겠다라는 생각으로 쏘셔야 돼요.
살살 하라고 친구.
그게 제일 중요하죠.
얇은 골목.
자, 이렇게 끝.
날뛰고 있습니다.
순삭이죠. 진짜 스킬만 썼는데도 순삭이 됩니다.
복수할 시간이야.
이제 Q를 다 맞으면은 보세요. 딜이 어마어마하죠? Q밖에 안 맞았는데 피가 마스터이가 반피가 빠졌죠.
하자는 소리.
가야죠? 이건 좀 <laughs> 저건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빠지시고, 아까도 말했지만 벽을 잘 이용해가지고 잡으시면 되긴 하지만 그게 좀 힘드니까 이렇게. 지금 Q밖에 안 맞췄는데 이 데미지 이 정도예요, 여러분들. Q밖에 안 맞췄는데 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사려.
자, 살짝 빠지고 잡았네. 오유, 암살자가 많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 팀에 암살자가 어마어마하게 많네. 자, 집을 가주시고요. 우선 요우무 이제 뽑았고, 요우무 가면은 방관이 26이네요.
덤벼봐.
그래서 이 요우무 템트를 가기 때문에 룬을 방관 룬으로 끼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저는 물공 룬을 끼지만 여러분들 취향 따라서 이 템트를 간다면은 방관 룬도 추천합니다. 신발은 여기서 제일 많이 가는 아이템이 역시나 신속의 장화긴 해요. 신속의 장화 가장 많이 가는 아이템이.
골치 아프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동속도 높으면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스테락을 갑니다. 그래서 물론 딜템을 그걸 딴 거를 가도 되거든요. 다른 거. 어떤 아이템이냐면은 용사는 정글 아이템이니까 멜모셔스를 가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 뭐라 해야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아이템이 이름이 뭐더라. 고속 연사포 가는 분들도 있고 인피 가는 분들도 있고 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밸런스 맞게 탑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막혔네. 이럴 때 좀 짜증나죠. 자, 요우무 키고 여기서 벽 맞춰가지고 이렇게 벽을 맞춰가지고 바로 돌아오는 데미지로 되게끔 쏘시면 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E를 쓰면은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이걸. 그걸 잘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딜교환 할 때. 폭딜이에요, 폭딜. 지속딜이라기보다는 폭딜을 좀 더 많이 주니까. 정수약 탈자도 좋아요. 스테락 간 다음에 정수약 탈자를 가는 거를 추천합니다.
골치 아프구만.
잘 맞거든요. 평, Q, 평. 살짝 빠져야 돼요. Q가 없으면은 데미지가 생각보다 약해요. 잘 보여요? Q궁! Q밖에 안 썼어요. 지금 마나가 부족해서 Q밖에 안 나왔거든요? <laughs> 근데 사라졌어.
적을
<laughs> 근데 사라졌어. <clears throat>
몸 좀 사려.
잘 보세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마나를 채우세요. 마나를 채우시고 고!
좋은 것 같아.
끝!
전장을
<laughs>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시간이
천둥군주와 Q와 궁극기의 그런 시너지 효과죠, 이게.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챔피언이 삭제가 돼요, 챔피언이. 이게 근데 너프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좀 많이 세져가지고 한번 너프 됐거든요.
질 시간 없어.
너프가 됐는데도 지금 데미지야. 아마 이제 여기서 뭐 너프 될 일은 없을 거예요. 여기서 아마 너프 될 일은 없을 거고, 아이템은 여기서 딜로 가고 싶다면은 정수약 탈자를 가시고, 이제 좀 밸런스 있게, 저처럼 탑솔러로서 밸런스 있게 가시려면은 스테락을 좀
제압되었습니다.
아자는 소리다.
추천합니다. 스테락 가시면은 웬만하면 안 죽으니까. <clears throat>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이 캐릭터는 정글로 사람들이 많이 쓰긴 하는데, 원래 원딜 챔피언인데 이게 리메이크된 이후로는 정글로 많이 쓰더라고요.
이거 영 별론데.
가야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어우, 잘못 쐈다. 잘못 쐈는데 잡았네. 자, 와드 깔고 한 대. 자, 잡아주고 평, 평. 살짝 빠지고, 자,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천천히.
학살 중입니다.
우와, 야, 공속 짱 빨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서 스테락 사주시면 되고요. 폭죽놀이네, 폭죽놀이. 평평평평평 하면서.
좋은 것 같나?
이제 여기서 다음 아이템으로는 멜모셔스나 상대방 AP가 세면 멜모셔스, 그리고 무난하게 갈 거면은 여러가지 다 가면 돼요. 인피를 가도 되고 그냥 딜 공격력과 치명타 올려주는 아이템이나.
살살 하라고 친구.
근데 이 캐릭터는 공격 속도를 높이면은 총알 장전 속도가 빨라지는 걸로 알고 있나? 내가 잘 많이 안 해봐가지고. 공격 속도가 다음 공격까지 걸리는 시간을 대폭 감소시켜줘요.
할 시간.
장전 속도에 문제를 주진 않나 보네요. 저도 얘를 많이 안 해봐서 자주 하지 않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벽을 이용해가지고 스킬을 적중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벽이 안 맞으면은 맞추기가 힘들답니다.
할 시간 없어.
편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말파이, 아니, 블리츠 있다, 블리츠. 블리츠 있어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빠져도 될 것 같은데? 잘 보세요, 여기서.
뭐, 좋은 시간.
순삭? <clears throat> 잠깐만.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장난칠 시간 없어.
헷갈리게. 때리고. 때리세요. 여기서 Q! 빵빵! 터뜨려버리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 순삭시켜주고. 무빙! 아, 아래로 쐈네?
처치했습니다.
위로 쏠 줄 알았는데. 빠져야겠다. 그 다음은 피를 올릴까? 아니야. 그래도 정수학 탈자를 갑시다. 정수학 탈자나 인피나 이것저것 올리면 되지.
복수할 시간이.
그레이브즈 자체가 워낙 폭딜이 좋아서 스킬을 잘만 맞추면은 워낙 데미지가 세니까 체력템을 올려주는 것도 좋긴 해요.
살살 하라고 친구.
이거 가주는 것도 좋아요. 이거 어딨냐. 망자의 갑옷? 이거 가주는 것도 진짜 좋습니다.
골치 아프구만.
템은 유동적으로 가세요. 유동적으로.
움직여주고 천천히
뭐 하자는 소리냐?
평, Q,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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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평.
더블 킬.
운이 좋은 것 같나?
평타를 때릴 때마다 스킬을 하나씩 섞어주는 게 제일 깔끔해요. 보통은 콤보가 평큐평이긴 한데 제일 간단하게.
몸 좀 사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는 난 먹지 않아. 자, Q 다음에는 E를 찍으시면 됩니다.
살살 하라고.
E를 쓰면은 이 방어력과 마법장력이 증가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캐릭터가 조금 tanky해져요. E를 쓰면은 방어력과 마방이 좀 tanky해져서.
일 시간도 없어.
자, 그 다음 아이템은 아까도 말했지만 정석탈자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템은 유동적이에요. 여러분들 유동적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요무를 가고 뭐 저처럼 스테라 가든가 아니면 뭐 선템으로 뭐 다른 거를 간다든가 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몸 좀 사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딜을 좀 높이고 그 다음에 탱을 올리고 그 다음에 딜을 높이는 성격이라서 그래서 이템트리를 가는 거니까 뭐 여러가지 다르게 가실 분들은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덤벼봐.
자, 요무 키고 뭐야? 자연스럽게 지나가는데 너무? <laughs> 자연스럽게 지나가는데 그냥?
적을
멘탈 나간 것 같은데. 물론 아까 나갔겠지만 W 쓰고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자, 아마 이제 서렌이 나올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무도 못 봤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탑 그레이브즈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딜이 진짜 짱짱인 탑 그레이브즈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웬만한 폭딜 챔프 저리 가라니깐요. 승리의 축포 빵!